안녕하세요. 18기 실버 연제 대학 어르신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 이 시간도 많은 정보와 또 알찬 프로그램으로 우리 어르신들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우리가 눈을 뜨면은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죠, 그죠? 자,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손 운동하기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가지씩, 그죠? 실천하는 습관. 또 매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주일은 7일이죠, 그죠? 예, 7일간 프로그램을 우리 이제 각자 우리 어르신들이 월요일은 이런 운동하고 또 일요일은 이런 운동해야지 하는 그런 것을 조금 생각을 하셔가지고 또는 그죠? 가장 눈에 잘 보이는 네, 이렇게 메모를 해두셔가지고 실천을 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손은 몇 개입니까? 손은 두 개죠. 오른손 하나, 왼손 하나. 손가락은 오른손 5개, 왼손 5개, 합이 10개. 자, 오른짝, 왼짝, 합짝. 다시 오른짝, 왼짝, 합짝. 오른짝, 왼짝, 합짝. 자, 주먹은 곰입니다. 다시 새는 이렇게 엄지하고 새끼손가락. 1, 2, 3, 4, 5. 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자, 손 1, 2, 3, 4, 5. 다시 1, 2, 3, 4, 5. 자, 이것을 거꾸로, 거꾸로 합니다. 5, 4, 3, 2, 1. 다시 한번 반대손으로 5, 4, 3, 2, 1. 이건 아주 쉽죠? 자, 이제는 한 단계 더 올라갑니다. 무지개 색깔은 몇 가지입니까? 7가지죠. 근데 손가락이 5개밖에 없기 때문에 5가지의 색깔을 가지고 바꿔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빨, 주, 노, 초, 파. 다시 빨, 주, 노, 초, 파. 빨, 주, 노, 초, 파. 자, 다시 손가락 펴셔가지고 반대로 거꾸로 해봅니다. 파, 초, 노, 주, 빨. 다시 한 번 더. 파, 초, 노, 주, 빨. 다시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도, 레, 미, 파, 솔. 자, 여기서 거꾸로 해봅니다. 솔, 파, 그 다음 미, 레, 도. 한 번 더. 솔, 파, 미, 레, 도. 자, 네 번째는 가, 나, 다, 라, 마. 다시 양손으로 해볼게요. 가, 나, 다, 라, 마. 한 번 더. 가, 나, 다, 라, 마. 자, 펴면서 마, 라, 다, 가, 나. 다시 한 번 더 접으면서 마, 라, 다, 나, 가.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소고기 먹자. 자, 돼지고기가 아니고 소고기 먹자. 다섯 글자입니다. 소고기 먹자. 한 번 더. 소고기 먹자. 자, 펴시면서 거꾸로 합니다. 자, 그 다음 뭐, 기, 고, 소. 다시 접으시면서 거꾸로. 자, 손가락 딱 펴시고 뭐, 기, 고, 소. 자, 이 네 번째 손가락은 잘 펴지지 않고 잘 접혀지지 않죠. 그래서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손가락은 많이 많이 어저께 움직이시고 또는 내가 하지 않았던, 그죠? 그런 부분을 먼저 하셨으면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엄지는 아빠 손가락이죠. 그럼 검지는 엄마 손, 또 다시 세 번째는 아들, 네 번째는 딸, 손자. 다시 아빠, 엄마, 아들, 딸, 손자. 자, 거꾸로 합니다. 손자, 그 다음 맞아요. 딸, 아들, 엄마, 아빠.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그죠? 손가락에 또 다른 명칭을 접목을 해가지고 하시면은 훨씬 더 좋죠, 그죠? 자, 이제는 아까 처음에 제가 주먹은 곰, 요 엄지와 새끼는 제가 새라는 단어 기억하십니까? 자, 이것을 가지고 손가락 운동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곰다리 합니다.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그래서 마지막에 했던 걸 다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다시 반복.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자, 합이 하면은 곰다리부터 합니다. 합. 곰다리 몇 개 있어요? 4개. 2. 자, 6 할 때는 세 다리 합니다. 세 다리는 엄지와 또 소지손가락, 새끼손가락이죠. 합이 6개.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합이 6개. 아마 한 70%는 잘 따라 하시고 아마 30%는 조금, 그죠? 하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왜? 엄지하고 이제 소지 손가락, 그죠? 엄지하고 소지 손가락이 잘 이렇게 참에, 그죠? 빨리 안 되실 겁니다. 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합이 6개. 자, 이것도 매일, 그죠? 매일 한 번씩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손가락을, 그죠? 딱 붙여봅니다. 손가락 끝은 우리가 치매 예방, 시력을 튼튼하게 해드린다 했죠. 자, 이것을 엄지, 자, 엄지는 아까 아빠였죠. 자, 엄지 떼시고, 검지 떼시고, 중지 떼시고, 약지, 소지, 엄지, 하, 하, 검지, 히, 히, 중지, 후, 후, 약지, 해, 해, 소지, 호, 호. 다시 엄지, 하, 하, 검지, 히, 히, 중지, 후, 후, 약지, 해, 해, 소지, 호, 호. 이런 식으로 다시 안으로 천천히 천천히 뗍니다. 자, 돌리시고 바깥으로 돌리시고, 검지 떼시가지고 안으로 돌리시고 바깥으로 돌리시고, 중지 떼시가지고 안으로 돌리시고 반대로 거꾸로 돌리시고, 다시 약지 안으로 돌리시고 바깥으로 돌리시고, 소지 안으로 돌리시고 바깥으로 돌리시고. 자, 이게 돌리고, 그죠? 빼고 할 때도 어느 특정 손가락은 잘 이렇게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그 부분은 또 다른 손가락 관절보다는 많이 굳어가 있으니까 조금 더 하셨으면 합니다. 자, 다시 손을 오른손은 엄지, 자, 왼손은 중지. 다시 바꿔 하면은 엄지는 중지, 중지는 엄지. 자, 이 부분은 엄지, 검지, 이건 많이 바꿔보셨죠? 그래서 엄지, 검지 바꿔보시고, 엄지, 약지. 자, 이거는 많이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엄지와 중지 손가락 가지고 바꿔 해볼게요. 엄지, 중지. 자, 바꿔 하면은 엄지가 중지되고, 중지가 엄지되고. 다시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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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다시 바꿔, 바꿔. 자, 그러면 또 다른 손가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검지하고 어떤 손가락 해볼까요? 약지하고 해보겠습니다. 다시 약지, 검지. 다시 바꿔. 이거는 저도 잘 안 되네. 자, 바꿔. 자, 안 되는 부분은 처음 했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선하게 하시면 또 잘 됩니다. 약지, 검지, 다시 약지, <laughs> 검지, 검지, 약지. 이런 식으로 내 손가락을, 그죠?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이렇게 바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코. 자, 코 잡고, 자, 귀 잡고. 다시 바꿔, 바꿔. 자, 이거는 어떤 요일, 그죠? 자, 첫째 날은 우리 엄지, 검지 바꾸시면은, 둘째 날은 엄지, 중지 바꾸시고, 또 수요일은 코 잡고, 귀 잡고 바꾸시고, 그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묵, 오른손은 묵. 자, 오른손 이게 봅니다. 묵, 찌, 빠, 묵, 찌, 빠. 다시 묵, 찌, 빠. 자, 그러면은 왼손이 엄지를 이겨야 됩니다. 엄지가 묵이면은 왼손은 뭐로 이겨야 될까요? 맞아, 보자기. 자, 보. 그 다음 가위 내면은 주먹, 보내면은 가위. 무, 찌, 빠. 그죠? 다시 왼손은 빠, 무, 찌. 자, 묵, 찌, 빠는 평상시에 우리가 많이 했기 때문에, 그죠? 입으로 내뱉지 않아도 머릿속에는 기억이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내뱉지 않았던, 그죠? 반대쪽으로 하시는 것을 입으로 말씀하시고, 묵찌빠는 머리에 기억을 하시고, 두 가지를 동시에 해보겠습니다. 빠. 제가 왼쪽에 거 말씀드릴게요. 빠, 무, 지, 빠, 무, 지. 그럼 오른손 묵지빠는 머리에서 입력하고 왼손은 입으로. 해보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빠, 무, 지, 빠, 무, 지, 빠, 무, 지, 빠, 무, 지. 자, 이런 식으로, 그죠? 묵, 지, 빠를 가지고 해보십니다. 자, 이제는 한 손은 엄지, 또 한 손은 아까처럼 약지 또는 소지, 이런 식으로 또 바꿔 놔, 그죠? 바꿔 놔, 이렇게 바꿔 바꿔 하는 식으로 또 해보시면 됩니다. 자, 오른손은 가슴 두드릴게요. 자, 가슴 토닥 토닥 토닥. 자, 두드리시고, 자, 왼손은 예, 아래 위로. 자, 주먹쥐기입니다. 자, 가슴은 주먹쥐 가시고 토닥 토닥, 왼손은 이렇게 바닥으로. 자, 하나 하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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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반대. 자, 왼손 주먹, 오른손은 아래 위로. 왼손을 잘 안 돼, 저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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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반대, 그래서 반대로 반대로 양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죠? 그런 부분을 많이 많이 하셨으면 합니다. 자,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그죠? 놀았던 부분 중에서 손가락을 이용한 놀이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하나 하면 할머니가 지팡이 짚고서 잘잘잘. 자, 끝에는 잘잘잘 할 때는 손바닥 치면 됩니다. 자, 둘 하면 두부장수 종을 친다고 잘잘잘. 자, 셋 하면 새색시가 절을 한다고 잘잘잘. 넷 하면 냇가에서 빨래를 한다고 잘잘잘. 자, 다섯, 다섯 하면 다람쥐가 알밤을 깐다고 잘잘잘. 자, 여섯입니다. 여섯 하면 여우들이 어때요? 여우는 제주 넘죠. 제주를 넘는다고 잘잘잘. 일곱. 자, 일곱은 일꾼들입니다. 일꾼들이 나무를 벤다고 잘잘잘. 여덟 하면 여학생이 공부를 한다고 잘잘잘. 아홉 하면 아버지가 어때요? 구두를 신는다고 잘잘잘. 열 하면 열무장수 열무를 판다고 잘잘잘. 마지막에는 열무 사세요 이렇게 해봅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하면 할머니가 지팡이 짚고서 잘잘잘.
둘 하면 두부장수 종을 친다고 잘잘잘. 셋 하면 쌕쌕시가 절을 한다고 잘잘잘. 넷 하면 냇가에서 빨래를 한다고 잘잘잘. 다섯 하면 다람쥐가 알밤을 깐다고 잘잘잘. 여섯 하면 여우들이 제주를 넘는다고 잘잘잘. 일곱 하면 일꾼들이 나무를 벤다고 잘잘잘. 여덟 하면 여학생이 공부를 한다고 잘잘잘. 아홉 하면 아버지가 구두를 신는다고 잘잘잘. 열 하면 열무장수 열무를 판다고 잘잘잘. 열무 사세요. 자, 이렇게 그죠? 손가락을 가지고 또는 우리 또 어르신들이 또 옛날에 그죠? 어린 시절 소꿉동무 친구들하고 또 손가락을 이용한 또 놀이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또 손가락을 실을 감아가지고 실뜨기도 많이 하시고 그죠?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손가락 운동을 꾸준하게 하시면서 우리 머리 뇌도 튼튼하게 하시고 그렇다 보면은 내 건강도 튼튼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